비타민C 앰플의 강력한 항산화 효과와 피부 미백에 탁월한 아이오페 비타민C 엑스퍼트 이십오 퍼센트 앰플은 피부를 환하게 밝혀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피부가 밝아지고 톤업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며 촉촉함과 수분 공급으로 피부가 쫀쫀해지고 탄력까지 높여줍니다. 흡수력이 뛰어나 피부에 빠르게 스며들어 끈적임 없이 산뜻한 사용감을 선사하며 피부가 광채와 투명도를 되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사용자들은 피부가 환해지고 톤이 밝아지는 효과에 매우 만족하며 피부 강화를 느낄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자극적이지 않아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모공 케어나 피부 탄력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. 매일 사용하면 피부가 더욱 건강하고 빛나는 모습을 경험할 수 있어 피부 고민이 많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